안녕하세요, 하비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날 카드 수집의 필수 상식이 된 분야죠. 카드 그레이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카드는 수집가들 사이 거래가 가장 활발한 취미 중 하나인데요. 문제는 인쇄물이라는 특성상 위변조품에 대한 우려가 적지 않고 상태에 대해서도 아주 예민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상태라는 건 다분히 주관적일 수밖에 없어서 같은 카드를 두고도 나는 큰 문제 없는 깨끗한 상태라고 생각하지만 누군가에겐 군데군데 흠이 눈에 띄는 카드일 수도 있습니다. 카드 거래 시 옥신각신이 벌어지는 가장 큰 이유기도 하죠. 바로 이런 문제점을 해소하고 스포츠카드 수집의 즐거움을 더욱 배가시켜주는 존재가 바로 카드 그레이딩입니다. 그레이딩이란 제작사나 수집가가 아닌 제삼자인 서드 파티 전문업체가 카드의 진위 여부를 감정하고 상태에 따른 점수화가 된 등급까지 부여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등급을 받지 않은 카드를 통상 로우 카드라고 부르는데요. 여기 세 장의 로우 카드가 있습니다. 스포츠카드계의 성배라 불리는 천구백오십이 년 탑스 미키 맨틀의 카드인데요. 육안으로 보시기엔 아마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요. 하지만 카드의 상태를 판단하는 전문가 grader에 의해서 진품 여부를 감정받고 현미경을 이용한 정밀한 평가까지 거치고 나면 이렇게 카드 상태에 대해 서로 다른 점수가 매겨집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같아 보였던 카드가 이제 조금 달라 보이죠? 가격을 들으시면 더 달라 보이실 건데요. 이천십일 년 십일월 기준 팔 점짜리 카드의 시세는 구십오만 불, 구 점짜리는 사백이십오만 불이고요. 만점인 십 점을 받은 이 카드의 추정 가치는 무려 삼천만 불에 육박합니다. 참고로 가장 낮은 점수인 일 점을 받은 천구백오십이 년 탑스 미키 맨틀의 가격은 일만 오천 불입니다. 워낙 희귀한 카드이기 때문에 이런 상태임에도 대단히 비싸긴 하지만 같은 카드임에도 십 점짜리 카드와 비교하면 그 가치가 이천 불의 일에 불과하죠. 어떤 카드가 현재 기준 몇 장이나 해당 등급을 받았는지를 영어로는 population, 줄여서 팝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일 점짜리 카드의 팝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기준 총 삼백이 장인 반면 십 점짜리의 팝은 단 세 장에 불과합니다. 높은 점수의 등급을 받는 카드는 상태가 좋다는 사실만으로도 프리미엄이 붙기 충분한데요. 미키 맨틀 카드처럼 상대적으로 낮은 팝으로 희귀함까지 더해지는 경우에는 그 가치가 천문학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좋은 점수의 등급을 받은 카드는 그렇지 않은 로우 카드 대비 높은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특히나 수십 년 전에 발행되어서 보관 상태가 좋기 힘든 빈티지 카드, 위조나 조작의 위험이 높은 카드, 예외적으로 발행량 자체가 아주 적은 카드, 얇은 종이, 포일 코팅, die-cut 등 손상되기 쉬운 소재나 디자인 탓에 좋은 상태를 찾기 어려운 카드라면 등급을 받았다는 자체만으로도 로우 카드보다 비싸게 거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등급 카드가 로우 카드보다 높은 가치를 부여받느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비교적 위변조의 위험이 적고 발행량이 많은 카드가 팔 점 이하의 등급 점수를 받게 되면 오히려 로우 카드보다도 낮은 가치에 거래되곤 합니다. 아무래도 팔 점보다 높은 점수를 받은 카드도 찾기가 쉽고 해당 로우 카드를 직접 등급받았을 때 구 점 이상을 받을 잠재력과 기대값도 있기 때문이니까요. 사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로 카드 수집을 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그레이딩이란 단어 자체가 좀 낯설게 느껴지실 텐데요. 그때만 해도 그레이딩은 미국 본토에서조차 저런 걸 뭐하러 하냐 하는 비웃음을 사던 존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최초의 그레이딩 서비스였던 천구백팔십사 년의 에이에스에이는 얼마 못 가서 문을 닫았고, 오늘날 가장 권위 있는 그레이딩 업체로 손꼽히는 피에스에이조차도 서비스를 처음 시작했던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로 수년 동안 계속해서 폐업을 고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마크 맥과이어와 세미 소사의 홈런왕 경쟁이 메이저리그와 야구카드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고, 이는 그레이딩 서비스에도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특히 과거 대비 급격히 증가한 위변조 카드를 걸러내고 카드 거래의 객관적인 기준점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등급카드는 수집가들과 딜러들 사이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본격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했죠. 아울러 탑로더와 나사 케이스 정도만 있던 시절 은파로 단단하게 밀봉된 등급카드 케이스는 카드를 가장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으로 선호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 결과 피에스에이는 천구백구십일 년 출범 이후 백만 번째 카드를 등급하는 데까지 칠 년이란 시간이 걸린 반면 이후로는 매년마다 백만 장, 오늘날에는 하루에만 무려 약 사만 장의 카드의 등급을 매길 정도가 됐습니다. 후발주자도 등장해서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빈티지 카드의 전문성을 자랑하는 에스지씨가 출범했고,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프라이스 가이드로 유명한 베켓이 만든 비지에스가 모던 카드계의 새로운 리더로 등장했죠. 피에스에이와 더불어 이들 업체는 지난 이십 년간 카드 그레이딩계의 삼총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편 오늘날에는 감각적인 라벨 디자인으로 유명한 에이치지에이, 코인, 우표, 만화책 감정으로 잔뼈가 굵은 업체인 CSG 등이 새롭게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대다수의 등급 서비스는 일 점부터 십 점 사이에서 등급 점수를 부과하고, 이러한 점수를 결정하는 요소는 크게 centering, corner, edge, surface 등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센터링이란 카드가 원판 그대로 정중앙에 정확하게 인쇄되었는지 여부를 보고, 코너는 카드의 각 모서리가 만나는 꼭지점이 얼마나 깨끗한지를 판단합니다. 엣지는 모서리에 손상이 없는지가 중요하고요. surface는 카드 양면에 표면 눌림이나 긁힘이 없는지, 변색은 없는지를 기준으로 삼습니다. 위에 네 가지 세부 항목을 종합해서 최종적인 등급 점수가 나오는데요. 높은 점수를 받으려면 육안으로 봤을 때 문제가 없는 수준이 아니고 현미경으로 봤을 때 흠결이 없는 정도가 돼야 할 정도로 기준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다만 각 등급 회사별로 서로 다른 기준과 알고리즘을 적용하고 등급 점수 스케일과 명칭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같은 상태의 카드라도 어떤 등급 서비스인지에 따라서 서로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아무리 전문가라고 해도 상태에 대한 판정을 내리는 grader의 주관이 개입할 수밖에 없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죠. 삼 대 메이저 등급 서비스로 불리는 PSA, BGS, 에스지씨를 비교해보면 세 업체 모두 십 점 만점에 영 점 오 점 간격의 점수 체계를 갖고 있고 구 점 이하에 대한 명칭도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구 점 오 점 이상의 점수에 대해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먼저 피에스에이는 다른 업체와 달리 구 점 오 점이 없습니다. 같은 십 점이라도 PSA 십 점의 명칭은 잼민트인 반면 비지에스에선 구 점 오 점을 잼민트, 십 점을 pristine이라고 부르는데요. 특히 네 개의 세부 항목이 모두 십 점인 pristine에 대해선 블랙 라벨이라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에스지씨의 경우 구 점 오 점은 mint plus라고 하고요. 같은 십 점이라도 잼민트와 pristine으로 구분하는데 최상급 십 점인 pristine의 경우 특별히 gold label 디자인을 적용합니다. 각 등급이 시장에서 받는 프리미엄도 조금씩 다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현재 기준으로 본다면 BGS 텐 Black Label Pristine과 BGS 텐 Pristine이 가장 높습니다. 다만 BGS 텐 Black Label은 거의 로또 당첨에 비견될 정도로 상당히 희귀한 경우고요. BGS 텐 Pristine 역시 백 번 도전해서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수준입니다. 따라서 현실적으로 가장 기대할 법한 고등급 중 가장 가치가 높은 건 PSA 텐이고요. SGC Pristine은 PSA 텐과 비슷하거나 약간 낮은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BGS 구 점 오, SGC 텐, PSA 나인, BGS 나인, SGC 구 점 오 순으로 가치 순위가 매겨지는 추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레이딩의 기준이 카드 상태가 얼마나 훌륭한가가 아닌 카드 상태가 얼마나 흠이 없는가에 방점이 찍혀 있다는 점인데요. 이에 대해선 이어지는 이 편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비코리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